요즘처럼 일교차가 크고 미세먼지까지 심한 날이면 목이 따갑고 입안이 텁텁한 날 많으시죠? 병원에 갈 정도는 아닌데 괜히 걱정되고 그렇다고 그냥 넘기자니 감기나 인후염으로 이어질까 불안하실 겁니다. 이럴 때 우리가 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소금물 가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 사례를 중심으로 소금물 가글이 왜 효과적인지, 어떻게 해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는지, 그리고 나만의 상태에 맞춰 더 강력하게 활용할 수 있는 팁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러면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먼저 칠십팔 세 김영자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김 어르신은 매년 환절기만 되면 목이 칼칼하고 감기에 자주 걸려 병원에 들락날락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내원 횟수가 뚝 줄더니 일 년 넘게 병원 기록이 없었습니다. 알고 보니 딸이 알려준 소금물 가글을 하루 두 번씩 꾸준히 하고 계셨던 겁니다. 김 어르신은 이젠 감기 기운이 느껴져도 며칠이면 싹 사라져요. 아침마다 목이 개운해서 하루가 다르게 좋아진 걸 느껴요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소금물은 예로부터 자연의 항생제라고 불릴 만큼 살균 효과가 뛰어난 식재료입니다. 특히 영 점 구 퍼센트 정도의 농도로 만든 소금물은 우리 몸의 체액 농도와 비슷해서 자극 없이도 염증을 완화하고 세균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미국 씨디씨와 국내 의료계 자료에서도 적절한 농도의 소금물이 구강 내 세균을 줄이고 목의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다수 보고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육십육 세 정순자 씨는 만성 입냄새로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치과에서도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했지만 스스로도 사람 만나는 게 꺼려질 만큼 스트레스가 컸죠. 그런데 아는 분의 소개로 소금물 가글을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주변에서 입냄새 없어졌다는 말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정 씨는 자신감도 생기고 사람 만나는 게 즐거워졌어요 라며 웃으셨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가장 효과적인 소금물 가글을 할 수 있을까요? 먼저 농도입니다. 너무 짜면 입안이 따갑고 건조해지고 너무 싱거우면 살균 효과가 떨어집니다. 가장 좋은 비율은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소금 반 티스푼입니다. 물 온도는 체온에 가까운 따뜻한 물이 좋습니다. 찬물은 점막을 수축시키고 뜨거운 물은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피해주세요. 두 번째는 가글 방법입니다. 단순히 입안만 헹구는 게 아니라 고개를 약간 뒤로 젖혀서 목 깊숙한 곳까지 소금물이 닿도록 삼십 초 이상 오르르 소리를 내며 가글해주세요. 그리고 가글 직후 바로 음식을 먹지 마시고 최소 이십 분 정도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 동안 입안에 보호막이 형성되어 소금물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언제 가글을 해야 효과가 제일 좋을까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기상 직후와 잠자기 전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이 텁텁하고 냄새가 나는 이유는 자는 동안 침 분비가 줄어 세균이 번식했기 때문입니다. 그 상태에서 바로 물을 마시거나 밥을 먹으면 입안의 세균이 그대로 몸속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바로 소금물 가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칠십이 세 이정복 어르신의 사례도 소개드릴게요. 평소 위장이 약하셨던 이 어르신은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면 속이 불편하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소금물 가글을 추천드리자 며칠 후 연락이 왔습니다. 이상하게도 아침 위장이 훨씬 편하네요. 이제 매일 합니다. 입속 세균을 먼저 제거하면 위에 전달되는 부담이 줄어든다는 걸 몸소 느끼신 거죠. 두 번째 타이밍은 잠자기 전입니다. 자는 동안 입안은 건조해지고 면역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이때 세균이 활발히 번식하게 됩니다. 따라서 자기 전에 가글을 해주면 밤새 입안 세균이 번식하는 걸 막아주고 아침에 입냄새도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좋은 소금물 가글도 내 몸 상태에 맞게 살짝만 조절하면 효과가 훨씬 커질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목이 자주 칼칼하거나 기침이 자주 나시는 분들은 소금물에 생강즙 한두 방울만 넣어보세요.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 성분이 강력한 항염 효과를 줘서 목점막을 진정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생강은 예로부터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기침이나 인후통에 좋은 식재료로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기침이나 가래를 자주 하는 분들은 생강즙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감기에 자주 걸리거나 면역력이 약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프로폴리스 한 방울을 더해보세요. 프로폴리스는 벌이 벌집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천연 향균 물질인데요. 요즘은 면역력을 높여주는 건강식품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걸 아주 소량만 소금물에 넣어 가글을 하면 목이 간질거리거나 기침이 줄어들고 큰 감기로 번지는 걸 막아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어떤 재료든 과하게 넣으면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처음엔 아주 소량으로 시작해 내 몸의 반응을 꼭 살피세요. 그런데 매번 물 때우고 소금 넣는 게 번거로우시다면 그럴 땐 약국에서 판매하는 멸균 생리식염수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단, 인터넷이나 마트에서 파는 의약외품 생리식염수는 보존제가 들어있을 수 있으므로 입이나 코처럼 점막에 직접 사용하는 건 피하셔야 합니다. 반드시 약국에서 판매하는 의약품 생리식염수인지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또한 약국에서 파는 의약품 생리식염수의 경우에 오래 두거나 이틀 이상 지나면 세균 오염 위험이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뚜껑을 닫아놓거나 작은 소포장으로 나오는 제품을 구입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소금물 가글은 정말 간단하지만 매일 실천하시면 감기 예방, 입냄새 개선, 구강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냉장고에 넣어둔 음식을 먹고 암에 걸리고 온갖 질병에 걸렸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계신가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냉장고에 넣어만 두면 모든 음식들이 상하지 않고 보존된다고 생각해서 육 개월이나 일 년이 되도록 냉장고에 넣어두고 꺼내 먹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사실 특정한 음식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음식이 냉장고에 넣어둔다 하더라도 금세 상해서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어떤 음식은 일 급 발암물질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오늘은 냉장고에 잘못 보관하면 우리 몸에 독이 되는 음식들과 반대로 냉장고에 넣어두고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에 냉장고에 오랜 시간 보관해도 상하지 않는 꿀팁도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러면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냉장고에 절대 오래 보관해서는 안 되는 음식 첫 번째는 바로 생닭입니다. 생닭을 냉장고에 보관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바로 캠필로박터균입니다. 이 균은 주로 식중독에 걸릴 때 많이 나타나는데요. 실제로 이천십오 년에는 한여름에 삼계탕을 먹고 여든 명이 한꺼번에 식중독에 걸린 사례도 있습니다. 사람이 캠필로박터균에 감염되는 이유는 주로 생닭을 씻을 때 물이 튀면서 주변 식재료에 묻게 되고 이 과정에서 캠필로박터균이 옮겨가는 것인데요. 생닭과 날로 먹는 채소를 같은 조리도구로 사용하게 되면 교차오염을 통해 감염될 수 있기 때문에 생닭을 요리할 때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생닭으로부터 캠필로박터균에 감염되지 않으려면 생닭을 보관할 때 밀폐 용기를 사용해서 꼭 냉장고 아래칸에 보관하셔야 합니다. 밀폐하지 않고 보관하면 생닭에서 나온 핏물 등이 다른 식품에 묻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캠필로박터균은 열에 쉽게 사멸하기 때문에 조리할 때에는 속까지 완전히 익도록 가열해서 드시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냉장고에 절대 오래 보관해서는 안 되는 음식 두 번째는 바로 마늘입니다. 많은 분들이 마늘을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곤 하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마늘의 독성분을 같이 먹고 있는 것입니다. 마늘을 냉장고에 보관하게 되면 냉장고의 습한 기운을 마늘이 흡수하면서 쉽게 곰팡이가 생겨서 싹이 돋게 되는데요. 특히 통마늘보다는 깐마늘이 곰팡이가 필 위험이 굉장히 큽니다. 마늘에 핀 곰팡이는 아플라톡신과 사프롤이라는 발암물질을 생성할 수 있는데요. 이 물질은 암을 비롯해 각종 질병을 유발하는 일 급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무조건 조심하셔야 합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마늘에 생기는 흰색 곰팡이가 핀 부분만 제거해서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전부 버리셔야 합니다. 곰팡이가 생겼다는 것은 이미 마늘이 부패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늘을 보관할 때는 습기를 없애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통마늘의 경우에는 잘게 쪼개어 햇볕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서늘한 곳에 두시는 것이 좋고, 냉장 보관을 해야 하는 경우라면 밀폐 용기 안에 키친타올로 충분히 감싸서 보관하시면 좋습니다. 만일 오랜 시간 마늘을 보관해야 하는 경우라면 처음부터 냉동실에 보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해동 후 재료 손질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사전에 용도에 맞게 소분 및 커팅 후 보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냉장고에 절대 오래 보관해서는 안 되는 음식 세 번째는 바로 감자입니다. 예전에 감자에 대한 영상에서 싹이 난 감자를 먹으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초록색으로 변한 감자는 버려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감자를 냉장고에 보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감자를 냉장고에 보관하게 되면 더 큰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바로 감자가 저온 피해를 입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일 급 발암물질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자는 무조건 햇빛이 들지 않는 베란다에 상온에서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감자를 양파처럼 수분이 많은 식재료와 같이 보관하면 감자가 양파의 수분을 먹어서 쉽게 물러지고 싹이 더 빨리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감자는 양파와 같이 두지 마시고 사과와 두시면 좋습니다. 사과에는 에틸렌 성분이 풍부한데요. 사과의 에틸렌 성분이 감자에 싹이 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감자를 보관할 때 사과 한 개를 같이 넣어 실온에 보관하면 감자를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에 절대 오래 보관해서는 안 되는 음식 네 번째는 바로 참기름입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 냉장고에 넣어 보관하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오히려 기름을 더 빨리 산패시키는 행위입니다. 참기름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인 리그난 성분이 산패를 막아주기 때문에 참기름은 햇빛이 들지 않는 실온에서 보관하면 최대 이 년까지도 보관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냉장고에 넣어두게 되면 기름이 굳어지면서 고소한 맛과 향이 떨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들기름의 경우에는 산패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오히려 냉장 보관을 권유드립니다. 들기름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오메가쓰리가 상온에 쉽게 산패하기 때문인데요. 들기름은 맛과 향을 보존하기 위해서 냉장 보관하는 것이 바람직하지만 냉장고에 두어도 결국에는 쉽게 산패가 되기 때문에 가급적 빠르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냉장고에 절대 오래 보관해서는 안 되는 음식 다섯 번째는 바로 양파입니다. 가끔씩 보면 마트에서 사온 양파를 그대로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오히려 곰팡이를 유발하게 됩니다. 양파는 습기에 굉장히 민감한 식재료인데요.
이런 양파를 긴 시간 냉장고에 넣어두게 되면 더욱 신선하게 보관하실 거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양파는 냉장고에 보관하면 냉장고의 습기를 양파가 빠르게 흡수해서 곰팡이가 생기고 박테리아 번식이 빨라서 양파를 무르게 합니다. 이런 양파를 먹게 될 경우 바로 식중독에 쉽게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양파는 무조건 냉장고 대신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그물망에 넣어 보관하게 되면 최대 삼 개월까지도 신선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만일 껍질을 깐 양파를 보관할 경우에는 키친타올로 물기를 완전하게 닦아낸 후 랩이나 호일로 감싸서 지퍼팩에 밀봉 보관하시면 신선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냉장고에 절대 오래 보관해서는 안 되는 음식 여섯 번째는 바로 토마토입니다. 냉장고에 무심하게 자주 보관하는 것이 바로 토마토인데요. 토마토는 무조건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토마토에 함유된 라이코펜 성분이 파괴되기 때문인데요. 라이코펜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우리 몸속에 안 좋은 활성산소를 없애는 역할을 해서 암을 예방하고 혈관을 청소하는 기능을 합니다. 이렇게 건강에 좋은 토마토를 냉장 보관하게 되면 대략 사십 퍼센트씩이나 성분이 파괴되고 수분이 빠지고 쭈글거리면서 쉽게 변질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토마토를 보관할 때는 냉장고에 보관하지 마시고 파란색 꼭지를 따낸 다음 햇볕이 들지 않는 선선한 베란다에 보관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냉장고에 절대 오래 보관해서는 안 되는 음식 일곱 번째는 바로 수박입니다. 여름이 되면 많은 분들이 수박을 먹고 남을 때 랩을 씌워서 냉장고에 넣어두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세균 범벅된 수박을 먹게 되는 것입니다. 냉장고의 차가운 온도가 수박의 자연적인 숙성을 방해해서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인데요. 냉장고에 수박을 넣어둘 경우 무려 세균이 삼천 배나 증가할 수 있어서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박은 상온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만일 잘라진 수박을 보관하는 경우에는 미리미리 소분해서 뚜껑이 있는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냉장고에 보관하면 좋은 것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냉장고에 보관하면 오히려 건강에 좋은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쌀밥입니다. 많은 분들이 밥솥에 밥을 지어 따뜻하게 보관해서 드시곤 하는데요. 아무래도 쌀밥은 탄수화물 성분과 당 때문에 당뇨나 비만 걱정으로 염려해서 적게 먹곤 합니다. 이럴 때 쌀밥을 냉장고에 넣어두고 먹게 되면 당뇨병이나 비만 관리에 정말 좋은데요. 사실 쌀밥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은 인체의 주요 에너지원이자 강한 체력과 면역력을 위한 필수 영양소입니다. 뇌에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을 분비해서 기분 전환을 돕는 해피푸드이기도 합니다. 따뜻한 흰쌀밥을 먹고 혈당 수치가 오르는 이유는 소장에서 흡수된 전분이 포도당으로 쪼개져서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퍼지기 때문인데요. 하얀 흰쌀밥을 냉장고에 넣어두고 꺼내 먹으면 전분이 저항성 전분으로 변성되면서 섭취 후 대장에서 늦게 소화가 되기 때문에 착한 탄수화물로 불리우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러한 쌀밥을 연구한 결과 갓 지은 밥보다는 열두 시간 냉장고에 저장한 밥에서 착한 탄수화물로 불리는 저항성 전분 함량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다만 냉장고에 보관한 밥이라 할지라도 한꺼번에 많이 먹는 것은 피하고 되도록 콩과 현미 같은 통곡류를 섞어 밥을 지어 먹으면 비만 예방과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냉장고에 보관하면 오히려 건강에 좋은 두 번째 음식은 바로 달걀입니다. 달걀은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섭취할 수 있는 동물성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어 우리 몸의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키워주는 완전식품이라고 하는데요. 건강에 좋은 달걀이라도 보관을 잘해야만 상하지 않고 신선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달걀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실온에서 보관하는 것보다는 냉장고에 넣어두고 보관하는 것이 좋은데요. 달걀 내부의 수분이 증발해서 달걀 크기가 줄어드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달걀의 신선도를 유지하려면 온도 변화가 적은 냉장고 안쪽에 보관해야 하는데요. 냉장고 문 쪽에 두면 냉장고 문을 자주 열면서 온도 변화가 작기 때문에 달걀은 안쪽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냉장고에 넣어두지 못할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세척한 계란을 구입하지 마시고 세척하지 않은 달걀을 구입해야 합니다. 달걀 겉표면에는 큐티클이라는 달걀을 보호하는 천연 보호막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각종 바이러스나 미생물로부터 침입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냉장고가 아닌 외부에 둘 경우 신선도가 온도에 따라 쉽게 변질될 수 있기 때문에 실온에서는 이 주 안에 섭취하시는 것이 좋고 냉장 보관할 경우에는 한 달 정도 두고 먹어도 괜찮습니다. 냉장고에 보관하면 오히려 건강에 좋은 세 번째 음식은 바로 땅콩입니다. 땅콩이 건강에 좋다고 알려지면서 땅콩이 들어간 견과류를 챙겨 먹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실제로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좋고 치매 예방에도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땅콩을 잘못 보관해서 오히려 독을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로 한 식품업체에서 견과류 보관 실태를 조사한 결과 잘못된 방법으로 견과류를 보관하는 비율이 육십 퍼센트에 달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땅콩이나 호두 같은 견과류를 쉽게 손이 닿을 수 있는 주방 테이블이나 찬장 같은 곳에 실온에 보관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혹시 여러분도 이렇게 보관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당장 바꾸셔야 합니다. 땅콩이나 견과류를 실온에 보관할 경우 아플라톡신이라는 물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아플라톡신은 산패와 곰팡이 오염으로 인해 발생하는데 강력한 독성으로 위암을 유발할 수 있는 국제암연구소에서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한 바가 있습니다. 아플라톡신 독성은 이십오 도 이상이거나 상대습도가 육십 퍼센트인 고온다습한 곳에서 잘 자라는데요. 따라서 땅콩과 견과류를 보관할 때는 반드시 진공포장용기나 밀폐용기에 산소를 되도록 빼고 냉동이나 냉장 보관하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